자, 먼저 첫 페이지에서 질문이요. 첫 페이지에서 구십 페이지에서 질문. 구십 페이지에서 질문이요. 시험 범위는 대부분 학교는 아마 부정방정식 그 부분까지 시험 범위일 것 같아. 아니면 이제 부등식까지일 수도 있는데 좀 많이 나가는 학교는 부등식, 그 다음에 적게 나가는 학교는 요 단원까지 아마 시험 범위일 거예요. 없습니까? 구십일 페이지에서 질문. 삼십구 번. 또 없어요. 자, 삼십구 번을 볼게요. <clears throat> 자, 이것은 이제 치환을 하는 거죠. 치환. 자, 요것에 두 허근을 알파 베타라고 한다 했을 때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을 구하라. 그럼 뭐를 치환하면 되냐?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을 이렇게 t로 치환하면 되겠죠. 그럼 얼마가 되냐면 t제곱 마이너스 사에 얘는 뭐야? 일이 없잖아. 그러니까 일 빼야 되니까 t 빼기 일 빼기 구는 영 이렇게 되겠죠. 맞죠? 그러면 t제곱 마이너스 사 티 플러스 사 마이너스 구니까 마이너스 오는 영 됐나요? 그러면 오, 일 마이너스 플러스 t는 오하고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지. 그러면 t가 뭐였어? 얘였잖아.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이 오 이거하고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. 그러면 얘 넘기면 얘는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이가 영이 되고요. 얘는 넘기면 x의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사가 영 이렇게 되죠. 근데 두 허근을 알파 베타라고 했어요. 그러면 얘는 실근을 갖는지 허근을 갖는지 봐야죠. 그래서 근의 공식에다, 아니, 판별식에다 넣어봤더니 판별식이 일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이렇게 된다고. 그러니까 양수니까 여기는 실근을 갖죠. 실근 두 개를 갖죠. 그러면 얘가 두 허근 두 개 갖는 거지? 허근 두 개 가질 거야. 알파 베타 가질 거야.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을 구하라. 그러면 알파 플러스 베타가 얼마입니까? 얘 두 근의 합이니까 마이너스 일. 그쵸? 두 근의 곱은 이. 이거 가지고 이거의 제곱, 이거의 제곱 구하라는 얘기죠. 얘는 실근이니까 해당 사항이 없으니까. 그러면 얘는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이 알파 베타니까 대입 일 마이너스 사. 답은 마이너스 삼이 정답이죠. 됐니? 됐어요? 마이너스 일의 제곱 여기다 집어넣으면 답은 마이너스 삼이다. 이렇게.
됐죠? 됐죠? 다음 또 질문이요. 요 페이지에서 없어요? 구십일 페이지? 구십이 페이지.
유형 육 번.
유형 육 번. 음. 이건 아주 중요한 거야. 유형 육 번은. 이거 시험 문제에서도 아주 자주 나오고요. 유형 육 번 아주 중요한 거예요. 자, 이걸 정리를 해줄게. 어떤 식으로 정리해 줄 거냐면, 자, 복이차식 형태의 근의 성질이야. 어떤 거냐면 에이엑스의 네 제곱 플러스 비엑스의 제곱 플러스 씨는 영의 근이 몇 차 방정식입니까? 음, 어서와. 몇 차 방정식이에요? 사 차 방정식이죠. 그럼 근이 네 개가 나올 거야. 근데 이제 어떻게 물어보냐면 첫 번째는 서로 다른 네 실근을 가질 조건, 이렇게 문제가 나올 수도 있고요. 두 번째는 서로 다른 네 허근을 가질 조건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서로 다른 두 실근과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가질 조건. 이런 식으로 대표적으로 나와요. 물론 더 나올 수도 있어. 자, 그러면 서로 다른 네 실근을 가질 조건 이러면 요거를 치환할 거란 말이야. 뭐를? 복이차식이니까 x제곱을 t로 치환할 거죠. 이거 아주 중요한 거라 했어. 그러면 에이티의 제곱 플러스 비티 플러스 씨는 영 이렇게 될 건데요. 얘가 이 차 방정식이니까 두 근이 있겠지. 티원, 티투. 맞죠? 근데 이 두 근이 어떻게 돼야 서로 다른 내실근을 가질까? 어떻게 가져야 서로 다른 내실근을 가질까요? 만약에 예를 들어 볼게. 얘가 삼이고 얘가 오 나왔다고 칩시다. 그러면 x제곱이 삼이고 x제곱이 오란 얘기죠. 그러면 뿔마 루트 삼, 뿔마 루트 오 이렇게 네 개의 실근을 갖지? 맞아요? 근데 만약에 티원, 티투가 얘는 삼이고 얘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가졌다고 쳐. 그러면 얘는 뭐야? x제곱이 삼이니까 x는 뿔마 루트 삼 나오고 얘는 뿔마 i 이렇게 나오잖아. 그러니까 두 개의 허근과 두 개의 실근 나오죠. 그럼 만약에 티원, 티투가 둘 다 음수야. 마이너스 이, 뭐 마이너스 오 이렇게 나왔어. 그럼 얘도 허근 두 개 나올 것이고요. 얘도 허근 두 개 나오겠죠. 이해됩니까? 이해돼요?
그럼 결과적으로 서로 다른 내실근이라는 것은 이렇게 치환했을 때 에이티의 제곱 플러스 비티 플러스 씨는 영이라고 치환했을 때 얘가 두 서로 다른 두 양근을 가질 조건인 거죠. 서로 다른 내허근은 둘 다 무슨 근이어야 돼? 음수인 근이 나와야죠. 서로 다른 두 음근일 조건이야. 얘는 어떻게 돼야 돼? 이런 경우잖아. 하나는 양근, 하나는 음근 가져야 되잖아. 그쵸? 얘는 두 서로 다른 두 근이, 두 근의 부호가 다른 경우죠. 요거야. 그래서 어이구, 어이구. 자, 그래서 서로 다른 네 실근을 가질 조건은 치환한 놈의 에이티의 제곱 플러스 비티 플러스 씨는 영이 두 양근을 가질 조건이야. 서로 달라야 돼. 서로 다른 두 양근을 가질 조건이니까 어떻게 됩니까? 두 근의 합이 양수, 두 근의 곱이 양수. 판별식이 영보다 두 근이 있어야 되니까 크거나 같다야 크다야? 크다죠. 서로 다르니까. 이걸 만족하면 돼요. 치환한 놈의 두 근이 이걸 만족하면 돼요. 그 다음 서로 다른 내 허근이라는 조건이라면 둘 다 음근이어야 되니까 두 근의 합이 음수, 두 근의 곱은 양수. 판별식은 이렇게. 그 다음에 두 근이 허근, 두 근이 실근이면 두 근의 곱만 음수면 되죠. 이거 다 근의 성질에서 다 했던 거 아니야. 이 차 방정식에. 이렇게 만족하면 된다. 정리를 하자면. 자, 이렇게 정리를 해놓고 이제 문제를 볼게요. 시험에 나올 확률이 엄청 높기 때문에 문제를 볼게. 어디 갔어? 어, 갑자기 어떻게 몇, 음. 자, 사 차 방정식 요것이 서로 다른 내실근을 가질 조건 한번 치환하라고. x제곱을 t로 치환하면 t제곱 마이너스 이티 플러스 m 플러스 오는 영. 맞아요? 요것의 두 근 티원, 티투라고 한다면 두 근의 합은 양수. 두 근의 합이 얼마입니까? 이죠? 양수. 맞네. 두 근의 곱 티원, 티투의 곱이 근과 계수 관계에서 m 플러스 오죠? 이것도 양수여야 돼. 맞죠? 얘가 이 말은 얘가 서로 다른 두 양근을 가질 조건이기 때문에. 그 다음에 판별식 짝수공식 쓰면 되죠? 그러면 b 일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요것이 영보다 크다. 오케이? 그럼 얘를 셋 다 동시에 만족하는 놈인데 얘는 어차피 만족을 하니까요. 이놈 하면 m은 마이너스 오보다 크다. 얘 계산하면 일 마이너스 m 마이너스 오가 이거니까 m은 마이너스 사보다 작다. 그럼 둘 다 만족하는 거니까 m의 범위는 마이너스 오보다 크고 마이너스 사보다 작다. 이게 정답이죠. 됐어요? 그래서 중요한 거다. 유형 육 번은 중요한 거다라고 얘기했었어요. 그러면 육백사십오 번은 보이죠? 서로 다른 두 실근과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갖는다는 얘기는 얘를 치환한 놈의 두 근이 서로 부호가 다른 거. 맞지? 서로 부호가 다르려면 곱만 음수면 된다고 했죠? 곱만 음수면 된다. 그럼 얘는 두 근의 곱이 뭐겠어요? 얘, 얘일 거 아니야. 치환했을 때. 그러니까 이 케이 마이너스 삼이 영보다 작다. 이러면 끝난다는 얘기야. 그죠? 그러면 k는 뭐보다? 이분의 삼보다 작다니까. 양의 정수의 개수는 몇 개야? 한 개. 일 번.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. 그쵸? 일밖에 없잖아. 이런 식으로. 다음 요 페이지 구십이 페이지에서 질문 있어요? 그거 말고. 없어요. 구십삼 페이지. 구십삼 페이지에서 질문. 구십사 페이지. 육십일 번. 자, 오메가 용법이죠? 선생님이 이제 예전에 오메가 용법 얘기했을 때 x의 삼승은 일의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하자라고 하면 무슨 말하고 같다고 했어요? 바로 이걸 보자마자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은 영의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하자. 같은 말이라고 했어요. 또 뭐하고 같다고 했냐면 오메가는 이분의 마이너스 일 뿔마 루트 삼 아이 다 같은 말이라고 했어요. 그리고 어떤 성질을 갖는다고 했냐면 오메가 삼승은 일일 것이고 오메가 바의 삼승도 일일 것이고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일은 영일 것이고 오메가 바의 제곱 플러스 오메가 바 플러스 일도 영일 것이다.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바는 마이너스 일이고 오메가 곱하기 오메가 바는 일일 것이다. 이게 바로 툭툭 튀어나와야죠. 왜? 요 방정식의 두 근이 오메가와 오메가 바일 테니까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마이너스 일, 두 근의 곱은 일. 이게 바로 나와야 된다고 했죠.
됐나요? 자, 그래놓고 f의 n이라는 게 이러한 규칙을 갖는다. f의 일부터 십팔까지의 합을 구하라. 어차피 점점점 이렇게 있으면 서로 다 없어지거나 주기성을 갖는다고 했어요, 쌤이. 자, 일 집어넣어 볼게요. f의 일은 일 플러스 오메가 제곱분의 오메가. 맞아요? n이 일이니까. 그러면 봐봐. 일 플러스 오메가 제곱 얼마입니까? 넘어가면 마이너스 오메가 아니야, 이게. 마이너스 오메가. 됐지? 답은 얼마야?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네요. 오메가 오메가 약분되면 f의 이를 구해볼게요. f의 이는 일 플러스 오메가 사승분의 오메가 제곱이네요. 근데 오메가 사승이 얼마입니까? 오메가 삼승이 일이니까 그냥 오메가죠. 이 말은 일 플러스 오메가분의 오메가 제곱 이거야. 그럼 일 플러스 오메가가 얼마야? 일 플러스 오메가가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 아니야? 이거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 아니야? 이거 얼마야? 마이너스 일이네요. 됐나요? 하나만 더 해볼게. f의 삼은 일 플러스 오메가의 육승분의 오메가 삼승. 맞죠? 맞죠? 그러면 오메가 삼승이 얼마죠? 일. 일 플러스 오메가 육승은 일. 그죠? 얼마? 이분의 일. 그 다음부터는 다시 뭐가 나옵니까? 그 다음부터는 f의 사는 다시 얼마 나올 것 같아? 일 플러스 오메가의 팔 승분의 오메가의 사 승 이렇게 되거든. 그럼 오메가 사 승이 어차피 오메가고 얘는 오메가 제곱 이렇게 되니까 처음으로 다시 돌아왔죠? 그럼 결과적으로 무슨 소리냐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분의 일 이게 이제 계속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. 몇 개야 이런 게? 세 개씩 해서 그러니까 십팔이니까 열여덟 개니까 여섯 개 있다는 얘기죠. 이렇게 여섯 배. 됐어요? 이렇게 나가는 게 여섯 개 있다는 얘기야. 그러니까 여섯 배 하면 되는 거 아니야? 자, 이걸 계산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죠. 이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삼 곱하기 육이니까 마이너스 구. 정답이죠. 이렇게 계산할 수 있다. 됐니? 됐어요. 다음. 다음 페이지에서 질문.
육백육십육.
육백육십육. 자, 육백육십육 번. 어, x에도 y에도 지금 뭐가 나왔습니까? 절대값이 나왔죠. 절대값이 나왔죠. 그럼 우리는 이렇게 생각해야 돼. x가 양수인 경우, X가 양수인 경우. 그 다음에 y도 양수인 경우. 두 번째는요, x는 양수인데 y가 음수인 경우. 그쵸? 세 번째는 x는 음수인데 y가 양수인 경우. 네 번째는 x도 음수고 y도 음수인 경우. 요 네 가지를 모두 구분을 해야죠. 절대값이 있으니까. 자, 둘 다 양수라면 그대로 나오면 돼요. 어떻게 나옵니까? 이렇게 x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y는 삼. 얘는 마이너스 x 플러스 y 마이너스 삼와이는 일. 이렇게 나오는 거 아니야. 그대로 나오니까. 결과적으로는 삼 엑스 플러스 y는 삼이고요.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와이는 일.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럼 연립해보면 여기다가 두 배를 해볼게요. 육 엑스 플러스 이와이는 육. 서로 더하면 없어지고 얼마? 오 엑스는 칠. x는 오분의 칠. x가 오분의 칠이면 여기다 대입하면 되죠? 마이너스 오분의 칠 빼기 이와이가 일. 그럼 y는 양수야 음수야? 이와이 넘겼어. 이와이는 마이너스 오분의 칠 빼기 일이니까 얘 음수잖아. 음수를 이로 놔도 음수지. 굳이 구할 필요가 없는 거죠. 왜? x, y 둘 다 양수라는 조건인데 x는 양수지만 y는 음수잖아. 그러니까 안 되는 거야. 버려. 안 된다. 그럼 같은 방법으로 이제 얘 x가 양수 그러면 얘는 x 플러스 이엑스 아까 똑같이 얘, 얘처럼 나올 거야. 얼마? 마이너스 x, 아니 삼 엑스 플러스 y는 삼. 이거 나올 거야. 위에 게. 아래 거는 어떻게 됩니까? y가 음수니까 마이너스 붙여서 나와야 되죠? 그러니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삼와이니까 마이너스 사와이 이것이 일. 이렇게 될 거야. 자, 이런 다음에 이제 서로 연립해야 되니까 위에 거에다가 마찬가지로 세 배를 하면, 아니, 아래 거에 세 배를 하면 삼 엑스 플러스 y는 삼하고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사, 삼, 십이 와이는 삼 해서 더했더니 없어졌어. 얼마? 마이너스 십일 와이가 육, y는 마이너스 십일분의 육. y 음수 맞네. 그럼 대입해봐야죠. 대입해봤어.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십일분의 육이 삼이래. 그러면 삼 엑스는 넘어가면 삼 플러스 십일분의 육. 양수 맞지? 삼은 나도 양수 맞죠? 그럼 얘 만족하죠. 아마 다른 건 다 안 될 거야. 왜? 그 해를 이거라고 했는데 얘를 구하라라고 했으니까.
뭐 이게 얼마입니까? 십일분의 삼십삼 플러스 십일분의 육이니까 십일분의 삼십구를 얼마 나와서 삼으로 나누니까 십일분의 십삼. 이게 x. x, y 다 구했죠? 둘이 빼보래. 알파가 x였으니까 십일분의 십삼 빼기 마이너스 십일분의 육. 이거 하라는 얘기죠? 그러면 십일분의 십구 이렇게 나오겠네요. 이렇게 구할 수 있다. 뭐 필기할 사람 필기하고요. 그래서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것은 이렇게 이제 내가 설정할 수 있느냐, 설정할 수 있느냐 이런 얘기죠. 자, 지울게요. 자, 그 다음, 그 다음요. 다음 페이지 구십육 페이지에서 유형 십육. 자, 유형 십육 번 볼게요. 아, 이게 그 연립방정식에서 근의 조건. 자, 이것은 뭐냐면요. 이렇게, 이렇게 따지면 돼요. X, Y, Z로 이루어진 놈에서 어차피 한 놈을 없앨 거죠? X를 없애든 Y를 없애든 Z를 없애든 한 놈이 없앨 거야. 그러면 X, Y만 남은 놈이 나왔다고 칩시다. 뭐 얘네들이 근이, 얘네들이 평행하면 무수히 많은 해를 가질 수 있을까? 없죠. 왜? X, Y의 근이 없으면 Z도 없을 거 아니야.
자, 뭔 소리냐면 x, y, z가 있어. x, y, z가 있는데 x, y의 근을 구해서 여기다 대입하면 z도 나오는 거지. 맞죠? 근데 x, y의 근이 없대. 그러면 z도 나와요? 안 나와요? 근이 없겠지. 맞죠? 그러면 둘이 근이 없다는 얘기는 둘이 평행할 때 아니야. x, y로 이루어진 두 놈이 안 나온다는 얘기는 두 놈에 대한 해가 없다는 얘기죠. 평행할 때라는 얘기야. 그러면 해가 무수히 많을 때라는 것은 x, y도 해가 무수히 많아야 z도 해가 무수히 많죠. 끝이야. 뭔 얘기인지. 자, 볼게. 자, 얘네들을 째려보라고 했어. x, y, z가 모두 다 일 차식으로 된 놈이니까 째려봐서 없애기 제일 편한 놈. 뭐? 뭐 z는 아닐 거야. b가 있으니까. 그럼 x나 y겠죠. 그래서 x를 동시에 없애기 편하려면 일단 세 배를 해줬어. 삼 엑스 플러스 이 와이 플러스 z는 사. 그 다음에 세 배 해주면 삼 엑스 플러스 삼 와이, 삼 와이요. 플러스 삼 제트는 삼 에이. 그 다음에 얘는 삼 엑스, y, 비제트는 오. 그 다음에 어, 두 개 두 개씩 서로 빼보라고 했죠? 두 개 빼면 x 없어졌어. 얼마? 마이너스 y, 마이너스 이제트는 얼마? 사 빼기 삼 에이. 그거잖아. 그러면 일부러 마이너스 있으면 짜증나니까 마이너스 다 곱하면. 맞습니까? 첫 번째 식이야. 두 번째, 얘네들이 빼줬어. 뭐 없어지고 얼마? 이 와이 빼면 삼 마이너스 비제트. 맞죠? 이것은 삼 에이 빼기 오. 아, 괜히 이걸 뺐나? 이렇게 뺄 걸 그랬나? 뭐 상관없죠. 이렇게 됐어. 됐니? 여기까지? 여기까지 됐어요? 그러면 얘네 둘이 와이제트의 해가 무수히 많아야 x도 무수히 많다고. 그러면 얘네들이 무수히 많을 조건이 뭐야? 두 연립방정식의 해가 무수히 많을 조건. 얘의 계수와 계수의 비와 얘의 계수의 비와 요거까지 모두 같으면 되는 거 아니야. 이게 연립방정식에서 두 직선의 연립방정식에서 해가 같을 조건이 이거 아니야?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는 C, 에이 엑스 플러스 비 와이가 씨-라고 했을 때 둘이 무수히 해가 많을 조건이 에이 분의 A와 비 분의 B와 씨 분의 C까지 같은 거 아니야? 이거였잖아요. 전 시간에 얘기했잖아. 그러면 얼마? B 얼마여야 돼? 얘가 이분의 일, 사여야죠? B는 얼마? 마이너스 일이네.
마이너스 일. 그 다음에 얘가 이분의 일로 같아야 된다는 얘기니까 이렇게 이렇게 곱하면 육 에이 빼기 팔 이 삼 에이 마이너스 오야. 넘어가면 삼 에이는 플러스 팔 되니까 삼, a는 일이네요. 다 구했네. a하고 b는 이거여야 된다. 둘이 곱하라. 마이너스 일. 이렇게. 됐어요? 응? 그럼 만약에 해가 무수히 많을 때가 아니라 해가 없다. 해가 없을 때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만 하면 되는 거죠. 그치? 얘가 해가 이렇게 하는 게 뭐예요? 둘이 평행하다는 조건이니까 b는 마이너스 일이고 a는 일이 아니다. 이러면 되는 거죠. 해가 없을 조건은. 해가 없을 조건은 이런 상태에서 요거였잖아. 요거였잖아. 이게 무슨 소리예요? 평행하다는 얘기였었잖아. 이런 것들을 판단할 줄 알아야죠. 그러면 그 다음 문제들 해가 없, 없다, 뭐 해가 무수히 많다 이거 다 풀 수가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선생님이 이거 얘기하는 거 자기가 잘 모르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전 시간 수업 내용의 맨 앞에 중학교 때 배워야 될 연립방정식 그 내용에 쌤이 설명을 해놨었죠. 그치? 다음 지웁니다. 다음 문제. 자, 구십칠 페이지에서 구십칠 페이지에서요. 구십팔 페이지. 저번에 공통근까지 얘기했었지? 그치? 몇 번?
영 이십삼.
유형 이십삼 번? 공통근? 그때 이 문제 풀어주지 않았어? 육백구십 번? 음, 자, 한 번 더 볼게. 한 번 더 볼게요. 자, 요거 하나만 풀어보고 너희들 보고 한번 풀어보라고 할게요. 그 다음 문제들을. 자, 공통근이다. 공통근을 구하고 그때의 a를 구하라 그랬어요. 그러면 공통근을 우리는 알파라고 놓으라고. 알파라고 놓으라고 했어요. 그러면 이 근은 얘의 근이기도 하고 얘의 근이기도 하죠. 그러면 넣으면 된다고. 알파 제곱 플러스 이 에이 플러스 일의 알파 마이너스 a 빼기 삼은 영. 이것도 만족해야 되고 여기다 집어넣으면 알파의 제곱 a 플러스 일의 알파 플러스 a 빼기 삼. 맞아요? 이렇게 되는 거죠.
그러면 우리가 이 차 대 이 차 연립방정식 하듯이 최고차항을 없애던가 상수항을 없애는 거야. 근데 상수항을 없애기 힘드니까 최고차항을 없애면 되겠죠. 서로 뺐어. 그럼 알파 제곱 없어지죠. 이 에이 플러스 일에서 a 플러스 일 빼면 얼마 되니? a 알파 이렇게 남죠. 얘도 없어지고 여기서 이거 빼니까 마이너스 이 에이. 이 영이야. 그럼 알파는 이 에이를 a로 나눈 거니까 이잖아. 공통근이 이라고, 공통근이. 그럼 공통근이 이면 a는 어떻게 구하니? 이 집어넣으면 되죠. 근이니까. 집어넣었어. 사 플러스 이 에이 플러스 일의 이 빼기 a 빼기 삼. 이게 영이라는 얘기잖아. 그러면 사 플러스 사 에이 플러스 이 빼기 a 빼기 삼은 영이니까 사 에이 삼 에이니까 아니, 사 에이 마이너스 a니까 삼 에이 삼 에이 어이씨 삼 에이 없어지죠? 사, 오, 육에서 삼 빼니까 이렇게. 따라서 a는 얼마였다? 마이너스 일. 이렇게 된 거 아니야? 마이너스 일이다. 뭐 이하고 마이너스 일 있는 거 몇 번이야? 그때의 a 값과 그때의 공통근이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일하고 이를 찾으면 되죠? 사 번 찾으면 되죠. 그러면 그 밑에 문제 한번 해봐요, 지금.